안녕하세요, 빠블로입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던 이천이십 년이 벌써 가고 새로운 해 이천이십일 년이 밝-, 밝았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조금은 늦었지만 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하며 오늘은 러닝화 연예대상을 포맷으로 하여 어, 그러면 올, 올 이천이십 년 최고의 러닝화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연예대상 연애가 아닌데. <laughs> 예!
선정 기준은 제가 가지고 있는 신발 중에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신인상. 신인상은 작년 이천이십이 년에 혜성처럼 나타난 러닝화를 뽑는 시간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다시.
이천이십 년, 죄송합니다. 이천이십 년 러닝화 신인상은 써코니 엔돌핀 프로입니다. 카본 러닝화 시장에 혜성처럼 나타났는데 다른 타 브랜드의 카본 러닝화에 견주어도 못지않은 써코니 엔돌핀 프로를 이천이십 년에 신인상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우수상. 우수상은 올해 가장 많은 활동량을 보인 두 개의 신발을 선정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의 우수상은 아디다스 에스엘 이십와 써코니 엔돌핀 스피드입니다. 예. 두 신발을 선정한 이유는 이천이십 년에 가장 많이 신은 신발 두 개를 꼽았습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에 천이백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는데 그 중에 거의 대부분을 이 두 신발을 신고 뛰었습니다. 장거리주 할 때도 마찬가지고 평소에 데일리로 조깅을 할 때에도 가장 먼저 꺼내는 신발입니다. 올해의 우수상입니다. 자, 이번에는 공로상입니다. 공로상은 다른 신발들, 특히 이천이십 년 러닝화에 가장 영향을 많이 끼친 신발로 선정하였습니다. 그 신발은 바로 나이키 알파플라이입니다. 예! 이 신발을 공로상으로 선정한 이유는 이 신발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에 카본 러닝화가 다른 브랜드에서도 나오기 시작했고, 특히 국제육상협회인 아이에이에프에서 이 신, 알파플라이 때문에 신발에 대해서 규정까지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신발을 기준으로 규정이 새롭게 생겨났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러닝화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음, 어떤 영향을 많이 끼친 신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자, 이번에는 특별상입니다. 특별상으로 선정한 이유는 이 신발은 다른 신, 러닝화랑 조금은 다릅니다. 하지만 앞으로 러닝화가 나오는 데 있어서, 어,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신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신발은 바로 올버즈의 트리 대셔라는 모델입니다. 예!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졌고 어, 전체적으로 환경을 생각하기 위해서 만든 신발인데, 올버즈라는 브랜드에서 특히 이제 러닝화라고 해서 이 트리 대셔라는 모델이 나왔고, 이 모델이 러닝화로서 뭐 엄청 가볍거나 쿠션이 좋다거나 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좋은 소재들을 썼고, 앞으로 러닝화를 만들 때 뭐 좀 더 환경을 생각할 수도 있고 조깅할 때 편하게 신을 수도 있으면서 평소에도 신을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특별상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베스트 커플상. 베스트 커플상은 총 두 커플을 선정하였습니다. 두 커플 선정한 기준은 어, 하나의 브랜드에서 여러 시리즈의 신발들이 나왔는데 그 시리즈들 중에서 가장 궁합을 잘 받는 두 커플을 선정하였습니다. 먼저 써코니의 엔돌핀 프로와 써코니 엔돌핀 스피드 모델입니다. 이 신발 보시면 디자인도 거의 비슷하고 신발 신었을 때 느낌도 비슷합니다. 하지만 하나는 카본 소재를 사용하였고 하나는 어, 플라스틱 소재의 그 플레이트를 사용해서 약간 성능의 차이는 있고 가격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대회 때는 이 신발, 그리고 조깅할 때에는 이 신발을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을 주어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아디다스의 아디제로 프로와 아디다스의 에스엘 트웬티입니다. 이 신발 또한 아디다스 선수들이 평소 러닝하는 데일리 슈즈로는 이 신발을 많이 선택을 하고, 하프 마라톤 이하의 대회를 뛸 때에는 이 신발을 많이 신었습니다. 신발의 형태를 보아도 크게 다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어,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특히 라인업에 있어서 아디다스가 확실하게 정립하지 않았나, 데일리용과 대회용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신발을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서 이 두 개의 모델을 베스트 커플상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시상식의 후반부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이제는 최우수상과 대상 두 신발이 남았습니다. 최우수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최우수상은 아디다스의 아디오스 프로입니다. 제가 이 신발을 최우수상으로 선정한 이유는 이 신발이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실제로 아직 많은 분들이 이 신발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제가 이 신발을 신으면서 아, 아디다스가 잘하고 있구나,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구나, 더 기대하게 만든 신발이 이 바로 아디다스 아디오스 프로입니다. 기존의 쿠션, 이 midsole 굉장히 다르고 기, 어, 앞으로 아디다스의 이 신발에 적용되면은 더 좋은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다고 기대가 됩니다. 특히 기존의 아디제로 프로와 어퍼를 공유하지만 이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 폼을 사용하면서 균형도 잘 맞는 재밌는 모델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다음 풀코스 때 신고 싶은 신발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대상 하나만 남았는데요. 과연 이천이십 년 최고의 러닝화 대상은 어떤 신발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대상은 써코니 엔돌핀 프로입니다. 전에 제가 포스팅한 비디오에도 이 신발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천이십 년은 나이키의 해라고 불릴 정도로 나이키의 카본 플레이트 슈즈들이 대세를 이루었고 많은 대회에서 우승을 하였습니다. 나이키이기 때문에 언론에서 굉장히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았고 일반인들로 하여금 나이키 러닝화가 최고다라는 인식을 심어준 좋은 신발들을 많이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아직도 한국에서는 잘 알지 못하는 써코니의 브랜드에서 나이키와 대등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신발이 나왔고, 특히 기존의 써코니 러닝화에 비해서 굉장히 두세 단계를 넘은 기술력을 보여줌으로써 나이키 외에 다른 브랜드에도 앞으로 가능성이 있겠구나 라는 것을 보여준 신발이었고, 특히 이 신발을 신었을 때 가장 러닝이 즐거웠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최고의 러닝화로 이 써코니 엔돌핀 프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선정된 각각의 신발들의 특징과 이유들은 이미 올라온 컨텐츠도 있지만 올라오지 않은 컨텐츠가 훨씬 더 많습니다. 앞으로 그 신발들에 대해서는 좀 더 심층적으로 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 년 최고의 러닝화들을 꼽게 되었는데요. 이 러닝화의 선정은 제가 가지고 있는 신발들을 기준으로 선정하였기 때문에 여러분 각자의 발에 맞는 러닝화들 중에서도 꼭 여러분이 좋아하는 러닝화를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면서 여러분께 달리기 관련된 책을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최근에 가장 재미있게 읽고 있는 책 중에 달리기와 존재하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미국의 조지 시언이라는 작가이자 의사의 러닝 경험을 토대로 쓰여진 책인데요. 뭐 달리기 관련된 책들은 많지만 단순하게 달리기의 기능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달리기를 함으로써 느끼는 다양한 감상들을 조금 더 나한테 와닿 쓴 좋은 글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달리기를 재밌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기적으로 평생 내가 달리기를 할 수 있는 동력을 얻기 위해서 좋은 땔감이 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해서 이 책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목적은 재밌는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달리기에는 각자의 즐거운 요소들이 모여 있는데요. 저는 러닝화의 개성에 따른 재미를 추구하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책을 읽으신다든지 같이 달릴 수 있는 친구들을 찾는다든지 등등의 여러분만의 방법들을 찾아가시면서 올해에도 즐거운 달리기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에도 빠블로는 새로운 러닝화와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관객. 아빠 잘하나. 잘하고 올게. 화이팅! <laughs>